하느님과 대화 나누기 12월 1일 대림 제1주일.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노아 때처럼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홍수 이전 시대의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면서 홍수가 닥쳐 모두 휩쓸어 갈 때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대림 시기가 시작됐습니다. 대림 시기는 우리를 크리스마스로 인도하는 아름다운 기간입니다. 메시아가 오셨을 때 그분을 진정으로 기다렸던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요즘 교회는 4주의 준비 기간을 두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성찬 대축일을 지낼 준비를 할 수 있게끔 합니다. 대림 시기를 통해 우리는 하느님이 세상에 처음 오신 것을 기념하고 언젠가 그분이 다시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대림 시기는 준비와 희망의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그때 두 사람이 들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사람이 똑같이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한 명은 메시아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눈앞이 흐려져 있어 베들레헴의 빛을 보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불행입니다. 이제 우리의 시야를 가리는 것을 모조리 제거할 때가 왔습니다. 지금은 하느님을 맞이하기 위해 기꺼이 성체를 받아 모시기 위해 우리 자신을 특별히 꼼꼼하게 성찰할 때입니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도둑은 우리에게서 선한 일을 하려는 의지를 빼앗고 하느님의 현존에서 멀어지게끔 만드는 사람입니다. 주여, 지체 없이 빨리 오소서. 이 말이 오늘부터 우리의 화살기도가 되었으면 합니다. 성모님은 대림 시기에 베들레헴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별입니다. 우리의 희망이신 성모님께서 이 대림 시기에 우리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조용히 묵상에 잠겨 메시아이신 아드님의 탄생을 기다리십니다. 그분의 생각은 온통 예수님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입니다. 하느님이 오시는 것보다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다른 일에 정신이 팔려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미처 알아차리지 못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성모님 곁에서 예수님이 우리 곁에 오심을 기다려봅시다.